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화 승부 개봉을 맞이해서 조훈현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2001년에 열린 최단명국 49수 만에 끝난 최단명국 대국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이창호 구단이 흑이었고 조훈현 구단이 백이었습니다. 네, 수순 한번 쭉 보고 왜 최단명국이 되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조금 최근에는 볼 수 없는 생소한 변화죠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조훈현 구단이 강력하게 쉬어가고 이곳을 두면서 이제 치받고 늘 때 들여다보고요. 끊는 수를 착각한 것 같아요. 이 수로 흑이 밀어가게 되니까 백이 조금 답답한 형태가 되었고요. 자, 마지막 착각으로 이곳을 끼워가는데요. 자, 잇게 되니까 대책이 없습니다. 이 장면에서 돌을 걷었어요. 자, 여기를 잇는다면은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어서 축으로 잡히고요. 자, 그렇다고 여길 둔다면 요석 4점이 끊기면서 집 차이가 거의 20집가량 벌어지게 되겠죠. 자, 이래서는 역전이 불가능하다고 본 조훈현 구단, 싹싹하게 돌을 거두었는데요. 자, 풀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대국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